십이월 이일 최첨단 쓰리디 검사 융합 솔루션 전문기업인 펨트론은 반도체 패키지와 웨이퍼 검사 장비, 표면 실장 기술, 에스엠티 검사 장비, 이차전지 검사 장비, 리드탭 검사와 제조 장비를 비롯한 주요 제품을 제조 판매하는 사업을 하고 있으며, 이일 기업 설명회에서 펨트론은 신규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검사 장비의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발표했다. 펨트론 관계자는 국내 종합 반도체 회사와 이미 장비 사용 계약을 진행했으며 내년 이 분기 내 품질 테스트가 완료 후 테스트가 성공적으로 끝나는 시점부터 본격적인 공급으로 매출을 기대한다 고 밝혔다. 테스트를 진행하는 에이치비엠 검사 장비는 에이치비엠의 수율 안정화를 위한 장비로 현재는 비교 대상군이 없는 신규 장비이며 세밀한 쓰리디로 구현 측정 검사를 하기 위해 개발된 세계 최초의 장비라는 게 회사 쪽 설명이다. 에이아이와 고대역폭 메모리 반도체 흐름에 맞춰 이에 맞는 검사 장비 개발에 주력하고 있다며 이번 테스트를 기반으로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과 추가적인 수주를 확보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실제 펨트론은 최근 미국 글로벌 종합 반도체 기업으로부터 메모리 모듈 검사 장비 첫 수주를 받음과 동시에 추가 공급 논의도 진행하고 있다.